이 집이 막걸리 참 잘해요. <laughs> 이난희, 자네 한 잔 안 마시고 뭐해?
아이고, 여기서도 멋진 시를 쓰고 계시네요.
자, 이난희 씨 한번 봐봅시다.
왜 그래요? 낙서한 거예요. 아, 그냥 주세요.
아.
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네.
아유, 이 선생님, 이 글에 곡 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.
어, 좋아요.
응.
아,
아유, 왜?
혜심 씨, 이 곡 좀 불러주시겠어요?
네?
명곡이 될 것 같은데.
아, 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네.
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네. 바람이 불고 비가 올 때도 나는 저 유리창 밖 가로등 그늘의 밤을 잊지 못하지. 사랑은 가도 옛날은 남는 것, 여름날의 호숫가 가을의 공원, 그 벤치 위에 나뭇잎은 떨어지고 나뭇잎은 흙이 되고 나뭇잎에 덮여서 우리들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내 서늘한 가슴에 있네. 사랑은 가도 옛날은 남는 것, 여름날의 호숫가 가을의 공원, 그 벤치 위에 나뭇잎은 떨어지고 나뭇잎은 흙이 되고 나뭇잎에 덮여서 우리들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내 서늘한 가슴에 있네.